오늘의 첫 번째 의뢰품 만나보겠습니다. 오, 두 폭짜리 병풍 그림이네요.
네.
예.
어, 그림이 강렬합니다.
어.
예, 한번 쭉 감상해 보시죠.
음.
야, 어떤 뭐 스토리가 있는
음.
아, 신화일 것이다.
예, 신화 같은 내용을 담은.
네.
네네네.
뭔가 이렇게 쫙 산세 좋은 이런 곳에서 여러 명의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네. 네.
아, 동물들도 있고요.
맞아요.
어, 제가 봤을 때 이 그림을 그리신 분은 참 욕심이 많습니다.
예. 왜요?
왜요, 왜요?
아, 그림에 좋은 것들은 다 넣습니다.
아, 어떤 것들이 좋은 거죠?
일단 학, 장수를 의미하는 이,
이요!
어, 오늘 공부하고 나왔나 봐요.
오! 그러게요.
에, 저번에 너무 <laughs> 아무 말이나 막 해갖고 학이 있고 그리고 아주 훌륭한 산이 있고요.
오. 어. 맞습니다. 산이 있고.
그다음에 나무도 소나무죠.
맞습니다.
예, 아주 귀한 나무.
이야.
그리고 여기 뭐 예, 불 난로 같은 것도 있고
불? 난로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좋은 것들은 다 넣으셨네요. 이분 이게 뭐 바둑도 두시고.
어. 바둑도 두고 계시고.
예, 그래서 이 그림 그리신 분이 참 욕심이 많으신 분이 아닌가.
네.
예, 어떻게 보면 아, 좀 아, 그냥 쉽게 얘기하면 약간 좀 한량인 것 같기도 하고.
어. <laughs> 아, 좀 시간이 있으셔서.
예.
아.
알겠습니다. 또 뭐 좋은 게 많이 들어갔다. 아니, 이 폭에 이순실 씨 아닌가요?
어?
어, 어떻게 저게 내가 들어가 있지, 저게?
어?
선녀, 선,
어, 약간 멀리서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비슷해요.
선녀 아닌가요, 선녀? 아, 저는 농담을 한 건데 진짜 왜 제가 들어가 있죠?
와.
이렇게 대답하실 줄은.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얼, 얼굴을 가까이 보니까 비슷해
오, 나 깜짝 놀랐. 어, 그럼,
비슷해요.
보여요.
어,
내가 보기에도 비슷해요.
어.
어, 얼굴은 좀 비, 어, 옆에 김승혜 씨?
그러니까요. 어, 전 옆에서 이렇게, 어, 어떤 거 하면 될까요?
야.
<laughs>
예. 여기도 인물들이 이게 내부 다섯 분, 어, 이분은 뭐죠?
어, 피리 부는
이분?
이거, 아, 도깨비인 것
사나이네.
어, 도깨비
같고,
아니, 피리 부는 사나이예요.
같은 피리 부는 사나이.
아, 피리 부는 사나이.
예.
아.
이거 무슨 이야기 있잖아요.
어, 야, 이런 게.
동화책 이야기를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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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예.
어, 도깨비 같기도 하고 피리 부는 사나이 같기도 하고.
음.
어.
일단은 이게 어떤 그림인지 위원님께 살짝 여쭤보죠.
음.
네네.
위원님, 오늘 나온 이 그림 무슨 그림인가요?
네, 이 그림은 도교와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전설적인 인물이나 또 신선을 그려냈다 해서 도석 인물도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어.
그렇군요.
어.
그러면 뭐 전설적인 인물들이니까 우리가 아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예.
네네네.
아는 분이? <laughs> 글쎄, 여기는 신선들이고.
네.
어.
아는 인물.
이순실 씨 뭐 도교나 불교에서 뭐 유명한 인물 떠오르는 분 있습니까?
아, 우리는 그 종교 그런 국가에서 살지 않아서, 예, 저, 이 절이 뭐고, 교회가 뭐고, 이걸 하나도 몰랐댔기 때문에
아, 아, 북쪽에,
어.
한국에 와서 이제 알았잖아요.
아, 아,
제가 북쪽에서 왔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머리 벗어진 사람은 스님이라는 건 알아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은 스님 같잖아요.
예.
이게 까만 게 머리카락 아니에요? 머리카락?
아, 뒤에 뭔가 이게 좀, 예, 네,
이게 머리 따갖고 했는가?
아, 흰 머리 흰 수염이네요.
스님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스님은 걷지 않고 이렇게 보니까 그 금강산에서 팔선녀의 아버지 같은 그런 느낌.
아, 흰수염. 네. 음.
금강산 팔선녀 아버지 느낌.
어.
어, 금강산 팔선녀요?
예, 예.
그 누구?
금강산 팔선녀 이렇게 용, 그 뭐야 그 저수진지 어디서 목욕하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 그
어.
금강산에서
호수가
아,
어
연못에서 예,
어.
그런 일이 금강산에서 있다 그랬지요?
옛날, 그러니까 옛날에 선녀와 나무꾼처럼 어,
그렇지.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들이 아버지 아니 아버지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저 꼭대기는 학이 내려오잖아요.
어, 네네네.
저 학이라는 것도 천년 기념물이잖아요.
어, 네, 그렇,
지금 여기서.
자신이 없으세요?
그렇죠.
아니 근데 나는 이 진품명품 처음 나와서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근데 그런 귀한 학이 두 마리씩이나 지금.
두 마리죠. 이거 암놈일 수 있고 순놈일 수도 있고.
아, 둘이
네네네.
예, 둘이서 쌍
부부 아닐까요?
아,
부부지.
어.
그리고 이 소나무는 진짜 장수의 비결을 또 평,
어,
어.
그렇죠, 그렇죠.
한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보니까 여기서 부채질하면서 또 이렇게 신선노름하고 있어요.
예.
시원한 소나무 그늘 아래서 뭐 손주라든가 아들이라든가 뭔가 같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아니, 이순실 씨가 사람을 홀리십니다.
어,
네.
아, 저 진행해야 되는데 계속 듣게 돼요.
어,
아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사스마 오라 같이 가자 할 수도 있어요.
어,
어.
예.
하여튼 뭐 우리가 아는 유명한 인물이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저는, 저는 감히 한번 그냥 추측해 보는데 좀 뭐 이분이,
네. 네. 아, 이분이요?
어, 맞아, 맞아.
예, 이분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퇴계 이황 선생님하고
네. 음.
어?
퇴계 이황 선생님하고 약간 좀 닮으신 것 같습니다.
아, 퇴계 이황 선생이 도교나 불교에 등장을 하셨나요?
아, 등장하진 않는데 인상착의가 많이, 그러니까 닮으셔서 그 당시에 그 퇴계 이황 선생님 같은 좋은 큰 위인이 아니셨을까.
<laughs> 아, 아, 그럼 이황 옆에 계신 이분은 뭐 하시는 분입니까, 이분은?
어,
기분 좋게 해주려고 피리불 같죠, 뭐. 어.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 맞아, 매니저.
어, 매니저 역할.
이황, <laughs> 이황 매니저를 이분은 이분 <laughs>
어.
그, 그분은,
그, 그 장군 앞에서 지금 묘기를 부리는 거죠. 내가 하늘에서 뚝
아, 명예.
어,
<laughs>
따올게 하고.
어,
예, 아, 예. 일단은 한번 어떤 분들이 등장하는지 위원님께 여쭤보죠. 위원님, 첫 번째 폭부터 한번 볼까요?
네네. 그 첫 번째 폭을 보시면은 고대 중국 진나라와 한나라 그 교체 시기, 중국의 그 산시성에 있는 상산이라는 그곳에서 은거를 했던 네 분의 박사를 그린 것입니다.
박사들이군요.
아,
아,
근데 이 작품의 특징을 보시면은 하나같이 그 인물들을 보시잖아요.
박사님.
그러면 눈썹과 수염과 머리가 전부 다 희죠.
네.
네네.
네.
그래서 한자로 힐호자를 써서 상산사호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어.
이
어,
그렇군요.
작품은
흰머리 흰 수염은 내가 잡아냈구나.
네.
네, 저 작품은 그분들의 그 그림을 그린 것이고요.
<laughs>
네.
어.
첫 번째 폭은 봤고 두 번째 폭은 저희가 퇴계 이황 이야기도 나왔고 뭐 매니저 얘기도 나왔고
네.
음,
여기에 여성분들도 계신단 말이죠.
네.
어떤 분들인지 바로 여쭤보죠. 위원님, 이분들은 누구신가요?
네, 도교에는 여덟 명의 신선이 나오거든요.
음,
그러한 그 여덟 명의 신선을 그린 그림을 팔선도라고 합니다.
네.
네.
음.
이 중에서는 그러니까 그 팔선 중에 여덟 명의 신선 중에 세 명을 그린 것이죠.
팔선도까지 나왔다.
아.
야.
맨 위를 한번 보실까요?
아, 이순실 씨 닮은
네네네.
네, 맨 위에 있는 여성분이 있죠.
분, 닮은 분. 예, 이분.
네, 그분은 팔선 중에 유일한 여자 신선으로
네.
어.
어.
하선고라고 합니다.
하선고.
네, 하선고는 당나라 때 사람, 사람으로서 그 천도복숭아를 먹고 신선이 됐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하선, 하선고를 그 모습을 그려낼 때는 한 손에 그 국자를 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의 형상을 그렇게 그려냅니다.
아.
아, 아, 여기 보니까 아, 요렇게 국자가 있네요.
음.
어, 오.
와.
자세히 봐야겠네요.
어, 섬세하게.
야.
야.
강아지도 이렇게 귀엽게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분 여성 신선 하선고.
음.
이분. 야, 이분은
이분 궁금해요. 손에 뭘 들고 있는지 궁금해.
야, 난 이분이 궁금하다. 진짜 이분이 궁금해.
<laughs> 아니, 손에 이게 뭘지가 궁금해요.
정답.
바가지.
모팔모. 이게 이계인 씨, 이계인 씨.
<laughs>
어.
아닌가? 아.
제, 제가 봤을 때는 신을 지키는 호위무사 같은 그런 존재인 것 같은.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좀
예.
어.
예, 예.
강렬하죠. 인상이나 이런 게. 손오공 같기도 하고.
네.
어.
위원님, 이거 누굽니까? 이분?
네, 손에 그 호리병과 지팡이를 들고 있는 분은 이철괴입니다.
이철괴요.
네, 이철괴는 좀 무섭고 또 그 거린처럼 남나게 그랬죠.
이철계, 이철계.
근데 사실은 그 원래는 훤칠한 아주 잘생긴 젊은이였다고 합니다.
원래는.
음.
그가 그렇게 변한 유래가 있는데요. 이철괴는 그 도가의 시조죠. 노자를 만나러 가면서 제자에게 칠 일 동안 자기가 돌아오지 않을 경우는 자기의 그 혼이 돌아오지 않을 때 자기 몸을 불사르라. 그렇게 하고 갔는데 제자가 칠 일 정오가 지나더라 그 오질 않는 거예요.
음.
혼이.
아.
때마침 그때 당시에 급한 일이 생겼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 육신을 불태워버립니다. 이철괴가 돌아와서 보니까 아, 자기가 들어가야 할, 혼이 들어가야 할 육신이 없어진 거예요. 불타서 없어져서.
네.
아.
그래서 길가에 죽은 그 거린의 행세를 하고 있는 그, 어, 그 몸속으로, 그 죽어있는 그 몸속으로 자기가 들어가서 그런 행색을 지금 저렇게 남루하게 나타낸 것입니다.
아, 진짜?
이야.
그럼 이제 이철괴 옆에 계신 이분. 아, 이분 진짜 퇴계 이황이면 어, 김승현 씨.
너무 잘생기셨어요.
오.
네.
네.
너무 잘생기셨어요.
설마 뭐 이분 퇴계 이황 아, 아니시죠?
아, 그분은 여동빈입니다.
누구요?
여동빈.
여동빈.
네,
여동빈.
여동빈, 어.
여동빈을 자세히 보게 되면 뒤에 검을 메고 있죠.
검이 있습니다.
예, 여동빈의 그 검은 번뇌와 탐욕을 제거하고 천하를 두루 돌아다니면서 세상에 있는 그 사람들을 구제하는 데 굉장히 힘썼던 그런 인물이거든요.
칼. 음.
이야.
그렇군요.
네.
여기서 오늘의 첫 번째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이 두 폭의 그림에 지금 동물들이 분명히 보입니다.
음.
그렇다면 이 두 폭의 그림에서 등장하는 동물은 모두 몇 종류일까요?
어, 종류.
일 번 사, 세 종, 이 번 네 종, 삼 번 다섯 종, 사 번 여섯 종.
하나,
하나, 둘, 둘, 셋.
음, 몇 종의 동물이 있을까요?
넷.
셋.
자, 정답.
음, 학이. 어, 김승현 씨.
내종
어, 뭐 뭐 한번 짚어볼까요?
학.
학.
여기 이제 두, 두, 두 마리.
사슴 두 종류.
네, 여기, 여기는 뭐 다른,
양.
아, 다른 종류인가요, 이 친구?
다른 종류의 사슴인 것 같아요.
아니요.
고라니랑 고라니랑 사슴.
뭐 그런, 뭐 그런 종류인 것 같고, 예, 다른 거.
<laughs> 아, 가, 아 다른 거, 다른 다른 종류.
셋, 셋, 그다음에 강아지.
예. 셋. 아, 강아지가 네 종류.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저는 세 종류라고 봤거든요.
어, 김승희 씨, 학.
네.
하, 그다음에 같은 이제 부부죠, 부부.
그다음에 아하, 같은 같은 사슴 종류. 어.
예.
어,
그다음에 강아지까지.
강아지 세 종류.
저도 네 개예요.
네 개?
어, 왜 네 개죠?
예, 하나, 강아지, 둘, 셋.
학, 강아지. 예?
또 뭐 있나요?
아, 세 개구만.
<laughs>
<laughs>
세 개예요.
아, 세 종류.
예, 예.
김승혜 씨와 이순실 씨는 세 종. 아, 우리 김승현 씨만 네 종이라고 했는데요.
네 종.
<laughs> 과연 몇 종류지? 위원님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김승현 씨가 맞추긴 했는데 틀, <laughs> 그 동물의 저기를 틀리게는 맞췄는데 네 종류가 맞습니다.
아, 일단 맞.
어?
<laughs> 야, 이게 잠깐만요.
뭐야?
그러니까 맞긴 맞는데 <laughs>
아니, 이름, 아니, 이름까지 맞추게 해요. 그 종류 맞춘 사람이 가져가기로 해요.
네.
객관식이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맞긴 맞는데 정확히 짚진 않았다는 거죠?
그렇죠. 사슴은 원래 암수 한 쌍이기 때문에 한
아, 이게 한 쌍, 한
아,
종류가 들어가는 거고.
종류.
암산상이에요?
한 종,
네.
아, 예, 예, 예.
사슴, 사슴.
그 다음에,
그다음에 학,
근데 어떻게 네 종이지?
그 다음에, 하.
학.
학.
네, 학,
그다음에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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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있고요.
또 하나 더 어디 있어요?
한 명이 뭐죠?
그리고
아!
하나가?
도깨비?
이철계가 들고 있는 그 호리병을 한번 보시겠어요?
요거요?
그거 뭐 있나? 아!
이게 뭐예요?
호리병에 뭔가가 나오고 있죠.
물고기, 물고기.
박쥐? 박쥐?
그렇습니다.
오?
박쥐입니다.
내가
박쥐?
박, 박쥐야, 저게?
맞췄는데! 내가 맞췄는데!
이게 박쥐? 박쥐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어, 딱 보자마자 박쥐인 것 같았는데요?
어디서 이게 박쥐요?
아니, 근데 박쥐가 빨간색인데?
이거 높은 음자리표 아니야? 높은 음자리표?
나는 이, 이 물고기인 줄 알았어.
어?
네, 박쥐를 그린 건데요. 제 그 내용을 설명하자면 전설에 의하면은 이철계가 들고 다니는 그 호리병 있죠.
붉은 박쥐인가? 어.
네.
그 호리병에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할 그런 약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네네.
그 약을 박쥐로 표현을 한 것인데 중국 사람들은 예로부터 그 박쥐를 먹으면 <laughs> 만 가지 독을 이겨내고 그 병에 걸리지 않는다 그렇게
아. 야.
어,
믿었다고 합니다.
예.
네.
그래서 호리병에 든 약을 박쥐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렇군요.
야.
이게 지금 보니까 어, 뭐 이제 도장도 없고 그죠?
네.
뭐 이렇게 서명도 없고
아, 보통 이게
음, 맞네,
아,
약관
낙관이나 인장
맞네.
없고.
어, 그게
같은 거 이제 그 화,
네.
없네.
네.
화백의 그 어떤 그 자기
어,
이름을 써놓는데,
그렇죠.
예.
네.
사인이 없어요, 여기.
그런 게 지금
맞아요.
그런 거를 새길 법한데 안 새겨놨네요.
없습니다. 네. 네. 위원님 이거 민화로 봐야겠네요.
네, 여기에는 그 지금 작가의 서명이나 인장이었기 때문에 민화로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많죠.
네.
네네.
그런데 저는 작가가 따로 있다고 봅니다.
어? 아, 위원님이 아니다.
어.
어.
민화는 아닌 것 같다.
작가가 따로 있다.
작가가 혹시 누군지 알 수 있습니까?
네, 여러분 혹시 고종의 어진을 그린 어용화사 석지 최용신이라는 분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위원님, 혹시란 말은 부적절합니다.
오,
우리가 알 리가 없잖아요.
오.
그럼요.
<laughs>
네,
아니, 오 했잖아요.
확실히 모릅니다. 확실히. 확실히 모릅니다.
네, 이분은 가는 붓의 그 극세필로 인물의 특징이랄까 사물의 그 묘사력이 굉장히 뛰어났다고 합니다.
극세필.
와.
정말 그림이 정결해.
극세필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되게
수염이나 이런 게,
네,
구체적이야.
네.
어.
오늘 나온 저 작품을 보시게 되면 석지 최용신의 그러한 극세필적인 그런 화법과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네.
네.
이건 이제 최용신 선생님께서 그린 화조영모도 십곡병풍인데요.
네.
여기서 그린 그 산세랄까, 물줄기, 그리고 학, 이러한 모습이
음.
아, 그러네요.
굉장히 비슷하게 닮아 있죠.
네.
네네.
저는 이 그림이 최용신 선생만이 그릴 수 있는 그러한 그림이 아닐까 해서 어, 최용신 선생님의 작품으로 그렇게 추정을 하게 됩니다.
아.
아, 진짜 정교하게 잘
아.
정말,
그리셨네요.
그렇죠?
예.
근데 저 궁금한 게 그, 선생님, 근데 거기 그 지금 자료로 준비해 주신 그 화폭에도
궁금한 거.
네.
낙관이나 인장이 없나요?
아, 이 작품은 일지병풍인데요.
네네.
이 작품도 아마 한 병풍 중에서 두 폭으로 나온 그런 개념으로 보거든요.
아, 그러니까 두 폭이니까 다른
어느 한 부분일 거예요.
아,
화폭에는
또 있을 것 같아.
있을 것이다.
있을 수 있을 것이다.
아, 예.
네.
예.
아.
오늘 지금 판넬로 보여주신 거기에는 지금 서명이 있죠.
있습니다.
예, 저기 있습니다.
서명이 있습니다. 맨 좌측 끝을 보시면
네. 아, 있네요. 네.
서명과 인장이 찍혀 있죠.
인장이 있는데
아.
야.
근데 저분, 네, 저분 작품은 보편적으로 어, 저렇게 각폭이라고 하고 이거는 일지병풍이라고 하잖아요.
오늘 나온 네. 음.
저런 각폭으로 그렸으면 보통 한 열 폭이 기준으로 해서 보통 저분 것은
아.
그렇군요.
그려지는데, 네,
병풍인데 요거만 있을 수가 없다니까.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머지 끝폭에는 아마 있지 않을까 저는 네,
어쩐지.
아,
추정을 해봅니다.
네, 추정을 해보시고.
그러네요. 그럼 어딘가에 지금 여덟 폭이 막 돌아다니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네, 아.
서명된 걸 빨리 찾아야겠네요, 우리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위원님의 강력한 추정입니다. 예.
예.
음.
최용신 선생의 작품일 것으로 굉장히 강력히 추정이 된다라는 설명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궁금증 해결할 수 있는 육십 초 최종 감정의 시간 드립니다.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한 몇 폭 있을 것 같은데 두 폭밖에 없어서 가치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아, 예리합니다. 아, 예리합니다.
아, 그런데요, 이 작품을 보시죠.
어.
그러면은 팔선도, 왼쪽에는 팔선도가 있고 우측에는 상산사호도가 있잖아요.
음. 네.
이 자체만으로도 이미 가치가 있습니다.
아, 같이 있습니다.
진짜?
자, 김, 김승현 씨.
오, 대박. 오.
저는 그 전설적인 어, 신선이나 인물을 그린 작품은 더 어떻게 높이 평가될 수 있는지 그게
어.
아, 인물이랄까 그런 것을 그렸다고 해서 더 높게 패치 그 가격을 평가받는다는 그것보다는 쉽게 얘기하면 신선, 인물을 그렸잖아요.
궁금합니다.
네. 그러면 그 뒤 주변에 있는 그 배경 표현 그런 것을 또 얼마나 세밀하게 얼마나 잘 그려졌는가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더 높게.
잘 그렸나요?
네, 굉장히 잘 그렸죠.
아, 잘 그렸습니다. 자, 김슬기 씨.
어, 아유, 그리고 이게 도장이랑 사인이 없다고 했는데
어, 어.
그렇지.
만약에 여기에 있었다 그러면은 가치가 어느 정도 올라갈까요?
아, 있었다면. 어, 예리합니다.
아, 그러니까 누구라고 추정하는 것과 실제로 저기에 인장과
어, 진짜로
음.
도장 그리고 그 누구의 서명이라는 것이 적혀 있다면 아무래도 가격 차이는 세 배에서 네 배 차이.
세 배에서 네 배까지.
어, 여기까지입니다.
아.
어.
세 분 마음의 결정하시고 감정가 써주시기 바랍니다.
쇼감정단 세 분의 추정 감정가 확인해 보죠. 와, 이순실 씨 사천만 원,
어?
어.
김승현 씨 이백만 원,
네.
아, 쪼잔해.
김승혜 씨 오백만 원.
최근에 그 한남동에 위치한 가장 오래된 그 민화집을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거기서 이제 사장님한테 이제 얘기를 들었을 때는 이 낙관이나 인장, 그다음에 사인이 그 화백에 그런 게 없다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면은 그 그림의 값어치가 확 줄어듭니다.
오. 아하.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민화 가격으로 치면은 이 정도 가격이면 적당하다.
음, 민화로서는 적당하다.
네네, 그렇죠.
음.
김승혜 씨 오백만 원.
네, 아 저도 사실은 이제 김승현 씨랑 비슷한 생각이었는데 저는 한 폭에 원래 천만 원 정도를 생각했어요.
네.
어.
낙관이 있었을 때.
아, 네네.
그랬는데 이제 없는 걸로 치고 이백씩 잡고 제 마음 백, 백만 원까지 좀 더해서 <laughs>
음.
<laughs>
보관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잘 되죠.
맞아.
그래서 이제 오백만 원 정도로 제가 써봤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의뢰품 과연 얼마의 추정 감정가일지 지금 공개합니다. 불교와 도교에 등장하는 인물을 그린 도석 인물도 두 점의 추정 감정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만 단위 넘어갑니까? 십만 단위, 십만 단위, 십만 단위 넘어가. 백만 단위, 백만 단위, 백만 단위, 백만 단위, 백만 단위. 아, 팔백만 원! 김승혜 씨!